안녕하세요. 저는 얼마 전에 어이없는 일을 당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새 신부입니다. 이 일을 겪고도 지금의 남자친구와 결혼을 진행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네요. 저도 남자친구도 평범한 집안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둘 다 양가 부모님이 계신 상태고요. 그래서 결혼 허락도 별탈 없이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상견례에 남자친구 이모님이라는 분이 나오셨어요. 상견례에 보통 직계가족만 나오지 않나요? 아니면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친척 어른이 나오시는 걸로 아는데 부모님 두 분 다 살아계시는데 굳이 이모님이 나오신 게 의아해서 남자친구에게 슬쩍 물어봤죠. 이모님이 많이 친하시냐고. 그러니 남자친구는 자기를 키워준 이모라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는 단순히 이모랑 남자친구 집안이랑 엄청 가까운 친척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결혼식 날짜를 잡거나 신혼집을 구하거나 뭐 이런 중요한 일정을 정할 때마다 시부모님께서 이상한 제안을 해오셨습니다. 결혼식 날짜는 대부분 신부 쪽에서 정하는 걸로 아는데 제가 정하는 날짜는 길일이 아니라며 다 반대를 하시더라고요. 그 날짜에 하면 안 된다고요. 그래서 대체 왜 그러시냐고 했더니 이모님이 받아온 날짜가 있는데 그날로 꼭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도 아니고 아버님도 아닌 진짜 이모도 아닌 분이 받아오는 날짜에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고 물었어요. 누가 봐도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 남자친구는 이모님이 용한 점집에서 받아온 길일이라서 예비 시부모님들도 허락하신 일이라고 그냥 그 날짜에 하자고 밀어붙이네요. 뭐 우리 잘 되라고 하시는 말이니까 저희 집에서도 알겠다고 하셨어요. 그렇게 결혼 날짜를 잡고 결혼 준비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모님께서는 결혼 준비하는 동안 예복을 보러 갈 때에도 혼수를 보러 가거나 예단을 사러 갈 때에도 언제나 시어머니 옆에 동행하셨어요. 저희 친정 엄마도 안 나오시는 날에 시어머니랑 시어머니 친한 이모님까지 모시고 혼수 보러 다니려니 완전 미칠 노릇이겠더라고요. 시어머니도 가뜩이나 불편한데 이모님까지 같이 있으니까 시어머니를 두 분 모시고 다니는 기분이 들었고 두 배나 더 힘들었죠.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말했어요. 왜 자꾸 이모님이 같이 나오시는 거냐? 불편해 죽겠다고. 그랬더니 시어머니보다 이모님이 물건 보는 센스가 있으셔서 그런 거다. 다 우리 위해서 시간 내서 오시는 거니 불편하게 생각 말라고 웃는 거예요. 그래요. 여기까지는 참을만 했어요. 제가 참을 수 없던 건 결혼식 날이었죠. 결혼식 당일날 정말 말도 안 되는 꼴을 목격했습니다. 식전에 신랑이랑 먼저 가서 웨딩홀 안에서 사진 촬영을 했어요. 웨딩홀 로비에서 몇 컷 찍고 마지막으로 주례석 앞에서 신랑 신부 사진을 찍는데 웨딩홀 관계자랑 시부모님이랑 옥신각신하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남편은 그 모습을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저도 시댁 쪽 일이라 그냥 무슨 트러블이 있나 보다 했죠. 그런데 저희 친정 엄마가 오셔서는 사돈 혼주석에 의자를 3개 놓겠다고 저런단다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너무 기가 막혀서 웨딩드레스 자락을 부여잡고 시부모님께로 걸어갔습니다. 웨딩홀 직원은 정말 의자 3개 드려요? 어이없는 표정으로 되묻고 있고 시어머니는 당당하게 그렇다고 하고 저는 너무 놀래서 시어머니께 지금 뭐 하시는 거냐고 물었죠.
혼주석의 의자를 왜 3개가 필요한 거냐고요. 시어머니는 친한 이모님을 앉히겠다고 그러셨던 거예요. 대체 이게 이해가 가시나요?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잖아요. 신랑 신부 부모가 말짱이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까지 끼어서 앉히는 게 가당키나 한 얘긴가요? 시어머니는 이모님도 남편 키우는데 많은 도움을 주었으니 부모 자격이 있는 분이라고, 그러니 혼주석에 앉아도 마땅한 거라고 막무가내셨어요. 저는 화를 애써 누르면서 시어머니께 그래도 부모가 아닌데 어떻게 혼주석에 앉으시냐, 그런 식으로라면 저도 외할머니 외할아버지까지 4명 앉히고 싶다고 양쪽 집 둘 다 5명씩 앉히실래요? 하고 강하게 나가니 시어머니가 똥 씹은 얼굴로 의자 하나를 웨딩홀 직원에게 넘겨주더군요. 저는 그때부터 결혼식 시작할 때까지 시댁 쪽 혼주석을 불안하게 훔쳐봐야 했어요. 어찌나 맘졸였는지 몰라요. 저 안 보는 새에 의자 3개 놓을까 봐요. 그렇게 우여곡절 끝에 결혼식을 무사히 올렸고 코로나 때문에 신혼여행은 제주도로 다녀왔습니다. 제주도에서 꽉 찬 일주일을 힐링하고 돌아왔어요. 나름 그것도 신행이라고 돌아와서 친정 시댁 어른들 여기저기 인사드리러 다니기 시작했죠. 시댁 조부모님 댁, 큰댁 등등 다 돌고 신혼집에서 마지막 휴가를 보내기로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께 바로 전화가 왔어요. 땡땡 이모님한테는 왜 안 가느냐고, 시댁 다음으로 바로 들러서 인사드렸어야지 하면서 저를 꾸짖으시는 거예요. 기가 막혔죠. 그래서 남편한테 아니 땡땡 이모님이 대체 자기 어릴 때 어떻게 키워주었길래 시댁에서 이렇게 챙기라고 난리냐. 시어머니가 땡땡 이모님한테 저지라도 동냥해서 자기 키웠냐고, 뭔데 이렇게 난리를 치시냐고 그랬더니 남편은 그저 등신같이 웃으면서 그냥 엄마 같은 분이시니까 하고 말끝을 흐리네요. 전 짜증이 너무 나서 넌 좋겠다, 엄마가 2명이나 돼서 하고 소리를 빽 질렀네요. 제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니까 그때부턴 잠잠했는데요. 1년 뒤 제가 아이를 낳게 된 후가 절정이었어요. 일단 아이를 임신했을 때부터 이상한 낌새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시댁에서 임신 축하 파티를 열어주신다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갔더니 그 이모님도 계신 거예요. 제가 남편에게 난리친 뒤로 별일이 없었는데 그 자리에서 갑자기 뵙게 되니까 좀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간만에 뵙는 거라 그냥 웃으며 인사를 드렸지요. 그런데 자기가 아기 이름을 지어왔다며 대뜸 저희 아기 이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이름이 너무 좋다고 옆에서 맞장구 쳐주시고 저는 불쾌했어요. 친할머니도 아니고 생판 남인 사람이 왜 남의 아이 이름을 지어와요. 그냥 감사한데 저희 부부가 알아서 짓겠다고 선 그었더니 또 엄청 서운한 표정 지으시네요. 그냥 다 짜증나고 그래서 남편 데리고 밥만 대충 먹고 집으로 왔어요. 남편은 오랜만에 보는 이모 앞에서 꼭 그렇게 티를 냈어야 하냐고 하면서 오랜만에 부부싸움을 했네요. 시간이 흐르고 저는 예쁜 아들을 출산했어요. 사실 9개월도 안 돼서 양수가 터졌어요. 그래서 저희 아들은 미안하게도 미숙아로 태어나 잠시 인큐베이터 신세를 졌었답니다. 혹시나 아이가 잘못될까봐 매일매일 울고불고 기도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황당한 일이 일어났어요. 남편의 친한 이모라는 여자가 제 산후조리원으로 찾아왔습니다. 남편한테 애틋했으니 제 아이를 보러 올 거라는 예상은 했었습니다. 제 아이 이름까지 지어주시려고 했던 분이니까요. 그런데 이모님은 제 방으로 찾아와 애 낳느라 수고했다는 말도 없이 문을 벌컥 열고 차가운 표정으로 제 앞으로 저벅저벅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제 뺨을 난데없이 후려쳤습니다. 저는 맞을 거란 예상도 못했고 순간적으로 황당해서 뺨을 부여잡고 입만 벌리고 있었고 남편은 이모 왜 이래 갑자기 하고 이모라는 여자의 팔을 잡아챘습니다. 그 여자는 네가 얼마나 막 다녔으면 아이가 인큐베이터에 들어가, 애 잘못됐으면 어쩔 뻔했어 하면서 엄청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니 자기가 뭔데 제 뺨을 때려요? 힘들어도 내가 힘들고 애한테 미안한 것도 내가 제일 미안한 사람인데 나랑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사람이 왜 저희 아이의 안부를 저렇게 미친 사람처럼 걱정하는 건지, 뭐가 저렇게 화가 난 건지. 마침 저희 친정 부모님께서 뒤에 따라 들어오셨던 차라 모든 걸 다 보시고 저희 엄마가 그 여자 머리채를 잡으셨습니다. 당신이 뭔데 귀한 남의 딸 뺨을 때리고 난리냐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셨죠. 덕분에 병원에 경찰이 왔고 시부모님도 소환됐어요. 저희 집에서는 산모 폭행으로 그 이모라는 여자를 고소한 상태고 남편은 자꾸 선처해달라고 비네요. 이렇게 되고 나서야 모든 내막을 알아버렸습니다. 제가 시어머니라 알고 있던 분이 남편을 낳아준 분이 아니라 그 이모라는 여자가 진짜 친모였네요. 시어머니가 남편의 누나들을 낳고 더 이상 임신이 되지 않았고 아들을 낳기를 바랬던 집안 어른들 때문에 미혼모로 혼자 아들을 낳아 키우던 자기 단짝 친구의 아들을 입양해서 키웠던 거예요. 그제서야 모든 게 이해가 되더군요. 그 이모라는 여자가 대리모나 시아버지의 첩이었다면 안 보면 그만이거나 그렇게 살뜰히 챙기지 못했을 테니까요. 자기가 아들을 낳은 것처럼 꾸며서 시댁 어른들한테 며느리로서 체면도 챙기고 예쁨도 받고 자기 친구도 미혼모로서 힘들게 안 살아도 됐고 심지어 옆에서 같이 키웠다나 봐요. 참 눈물 나는 우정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뺨을 후드려 맞은 저는 무슨 죄인가요? 남편도 시부모님도 모두 한통속으로 저를 속여왔다는 게 괘씸하고 분통이 터집니다. 일단은 조리원에 시댁 식구들은 아무도 못 오게 막아놓은 상태이고요. 조리원이 끝나면 일단은 친정집으로 가서 아이를 보며 생각을 정리할 예정입니다. 아이 아빠 없이도 저 혼자 아이 키울 수 있는 능력은 되는데 이혼해야 할까요? 저를 연애할 때부터 애 낳을 때까지 속여온 저 집안을 다시 마주할 자신이 없습니다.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